서울의 한 사립대 총학생회 간부가 총학생회비 이천여만 원을 횡령해 도박비 등에 사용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총학생회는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 진행됩니다. 코로나십구가 지속하는 상황에서 차기 선거에 대한 학생들의 관심이 절실해 보입니다.
코로나십구 이전의 대학 문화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축제와 각종 행사들을 변화된 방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죠.
그러나 지난 선거를 통해 저희의 방향성이 학생들이 원하는 방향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현재 총학생회에 대한 신뢰가 없다고 생각해요. 몇 년째 바뀌지 않는 시스템과 기존에 해왔던 것을 반복하는 것. 저희도 이러한 틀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것이 아닐까 생각했어요.
학생들의 이야기를 진정으로 들어주고 학교의 일반적인 소통에 대응할 수 있는 총학생회가 나오면 학생들이 다시 총학생회를 신뢰할 수 있지 않을까? 우리가 이러한 총학생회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총학생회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필요하죠, 당연히.
그 총학생회는 학생들의 최고 자치기구잖아요. 그래서 학생들의 의견을 대변하기 위해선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솔직히 자세히는 잘 모르는데 학생들을 대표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잘 모르지만 필요시에는 학생들의 의견을 대변하면서 일 년 동안 이끌어 나가는 학생자치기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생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더 혜택과 편의를 누릴 수 있게끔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총학생회는 학교의 행사나 축제 그런 걸 주관하는 단체가 떠오르는 것 같아요.
공약이 무엇이었는지가 제일 먼저 떠오르는데요. 처음에는 어떻게 사람들이 신빙성 있는 그런 공약들을 내세웠고 지킬 수 있는지의 의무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는 공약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축제인데 총학생회 분들께서 가장 노력하는 게 눈으로 보이는 행사다 보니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총학생회가 없으면 학교 내에 다양한 행사나 잘 진행되지 않을 것 같고.
학생들을 대표해서 의견을 전달을 해야 되니까 필요하고요.
어, 그냥 솔직하게 말해도 되는 거죠. 학생들이 제기한 안건이 이렇게 정리돼서 올라올 때 좀 가독성이 안 좋았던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공지를 해주실 때 조금만 자료를 깔끔하게 만들어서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발생할 학생과 학교 간의 갈등을 좀 원활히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제사십 대 총학생회 비상대책위원장을 맡고 있는 사십일 대 동아리연합회장 경영학부 일칠학번 홍정표입니다. 서울 캠퍼스의 경우에는 비상대책위원회 체제가 오랫동안 유지가 됐다 보니까 관련된 부서도 신설이 되어 있고 그걸 통해서 인수인계도 제대로 이루어지고 예산이라던가 자료가 많은데 비상대책위원회가 출범한 적이 거의 없고 대부분 총학생회가 당선이 됐다 보니까 이것에 대해서 명확한 규정이라던가 자료들이 많이 없어서 어떤 식으로 일을 처리해야 될지 모르는 게 가장 어려웠습니다.
어, 앞선 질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총학생회 비상대책위원회는 임시직이기 때문에 학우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학교 측에 요구할 수 있는 것들이 많지 않고 실질적으로 예산이라던가 인력도 많이 부족한 현실입니다. 당연히 누려야 될 복지와 혜택을 비상대책위원회라는 현 상황 때문에 학우 여러분들이 누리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많이 안타까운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직접 투표하시고 감시하시면서 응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 년 연속으로 이제 오십 퍼센트가 넘지 않아서 투표율의 부족으로 총학생회가 나오지 않았다는 거는 학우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총학생회의 필요성을 실감하지 못하고 있고, 축제도 좋고 장학금도 좋고 교내 시설을 보수하는 다양한 공약들도 좋지만 기본적으로 총학생회라는 단체가 학우분들의 입장을 대변하는 학생 대표 기구이기 때문에 그 목적에 맞는 대의 명분을 가진 총학생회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분별한 비난이 아닌 합리적인 비판으로 총학생회를 응원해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작년 십일월 선거운동본부 결은 코로나로 인해 침체된 대학 문화를 살리고 다양한 행사 문화를 경험시켜드리고 싶어 출마하였지만 투표율 미달로 낙선하였습니다. 과반수의 투표율이 나오지 않았다는 것은 저희의 노력과 준비가 부족했다고 생각합니다.
낙선 이후 저희는 어떻게 하면 학생들에게 필요한 총학생회가 될까 고민하였고, 해답을 찾기 위해 사 년간의 비대위 체제를 극복하고 높은 참석률로 당선된 한양대 서울캠퍼스 총학생회를 찾아갔습니다. 한양대 서울캠퍼스 총학생회는 어떤 방향성과 생각을 가지고 나오게 되었으며 학생들에게 어떻게 다가갔을까, 이런 고민을 하며 직접 만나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총학생회는 단순히 신나고 재밌는 축제와 행사만이 아니라 학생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의견을 대변해서 학교에 전달하는 것이었습니다. 비대면으로 많은 학생들이 교육, 복지, 장학에 어려움이 있지만 저희는 다른 방향성만을 추구했던 겁니다. 부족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반성해야 했습니다.
기존에 있던 방향성을 바꾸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학교의 문제점들, 학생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학생회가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를 조사하고 고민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학생회와 학생 사이 소통이 잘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고 생각했고, 교내 커뮤니티를 통해 학생들로 구성된 학생회가 학생들로부터 신뢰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변화하는 시대에 맞게 발전해야 하는 학생회가 변하지 않는 시스템과 체계로 기존에 하던 것을 반복하고 있었고, 저희는 학생회 시스템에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는 결의 방향성을 찾았으며 신뢰, 도전, 함께, 소통, 변화, 발전을 초석으로 선거운동본부 결만의 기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당선되는 것만이 목표가 아닌 저희의 진정성을 학생분들에게 전달하고 변화된 총학생회를 보여주고자 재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선거운동본부 결은 소통과 신뢰를 바탕으로 다시 학생 여러분들에게 다가가고자 합니다. 학교의 일방적인 통보 또는 교육권의 부당함의 목소리를 내고 여러분들의 권리와 복지 혜택을 지켜드리겠습니다.
학생분들이 학생회에 대해 필요성을 느끼고 믿을 수 있으며 학생 사회를 발전시킬 수 있는 총학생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한양의 결을 살리다 여러분의 믿음과 신뢰를 다시 살리겠습니다.